오늘이 며칠이죠? 오월 구일. 코로나도 어느 정도 끝나가고, 어, 유월 달서부터는 정규 강의를 시작합니다. 다시. 그러니까 매주 수요일 날 할 거예요. 수요일 날. 네, 매주 수요일 날. 오후 두 시서부터 네 시까지 강의가 있고 저녁 일곱 시서부터 아홉 시까지 강의가 있습니다. 오후 두 시서부터 하는 강의는 토지 개발 강의고 저녁 일곱 시서부터 하는 강의는 특수경매 강의입니다. 이것이 사 개월 동안 진행되는데 사 개월이 지나고 나면은 다시 오후 두 시 강의가 특수경매로 바뀌고 저녁 일곱 시 강의가 토지 개발 강의로 바뀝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만약에 매주 수요일 날 저녁 일곱 시나 두 시에 와서 강의를 들으신다 그러면 총 팔 개월이 걸리는 겁니다. 팔 개월이 너무 길어요, 안 길어요? 길어요? <laughs> 팔 개월 길어요? 그런데 제가 왜 이 강의를 팔 개월로 잡았냐면은 제가 그동안 이 개월에서 삼 개월 동안의 경매 강의를 하고 수료시키고 났더니 그 안에 낙찰 받지 못하고 집에서 한두 달만 있으면은 경매를 다 잊어먹어. 그래갖고 멀어지더라고. 그래서 그냥 팔 개월로 만들어 놓고 팔 개월 안에 반드시 하나씩 낙찰 받아서 수익을 올리게끔 하자 해서 팔 개월 동안 바빠서 한두 번 못 나와도 상관하지 말고 팔 개월 동안 계속 경매 과정에 발을 들여놓고 팔 개월 동안 제가 추천물건 골라주는 거를 하나씩 낙찰받아서 실질적으로 어떻게 한다? 수익을 창출해 봐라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웬만만 하면 제가 여태까지 이 팔 개월 동안 만들어 놓고 보니까 한 예전에는 이 개월이나 삼 개월짜리 강의는 수강생 중에서 십 퍼센트가 낙찰을 못 받았고 잊어먹었는데 제가 이거 팔 개월로 늘리고 나서는 수강생의 칠십 퍼센트가 팔 개월 동안 낙찰을 받습니다. 강의를 들어야 돼, 돈을 벌어야 돼.
돈을 벌어야죠.
돈을 벌어야 되다 보니까 팔 개월이 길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팔 개월 안에는 하나를 어떻게 한다? 낙찰을 받아야 되겠다 해야 됩니다. 두 번째 내가 또 이게 설명하는 거 보면, 이 보면은 이번에, 어, 오월 십삼일 날 수요일 날 이 현장 답사를 가는 물건을 제가 여기 아홉 개를 골라놨습니다. 음, 우리 이 사무실에서 열 시에 출발을 하고 마지막 거를 아마 땅을 보게끔 되는 것이 아마 논산 것까지가 끝인데, 해 뜰 때까지 보게끔 되면은 거의 일곱 시 되면은 그 마지막 물건을 보고 서울로 돌아오면 한 여덟 시쯤 될 겁니다. 제가 여기 보면 이 물건을 골라놓은 곳은 지금 보면은 이 추천 물건을 이번에 제가 추천한 물건을 다섯 개인가를 올렸고, 추천하지 않은 물건을 제가 네 개를 골랐습니다. 현장에 가서 현장 답사를 보면서 제가 왜 추천을 했고 왜 추천하지 않았는지 이유를 정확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는데, 제가 이걸 오늘 미리 갖고 온 것은 현장 답사를 가는데 대부분 제가 현장 답사를 간다 그러면은 저 차를 타고 같이 간다 그러면 같이 가요. 같이 가보면은 사전에 현장 답사를 가서 볼 물건을 전혀 쳐다도 보지 않았죠. 생각하지 않았죠. 권리분석도 생각하지 않았고 아무것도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에 나하고 같이 가봐야 소품 가는 것이지 경매 물건을 권리분석하러 가는 게 아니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그 현장 답사를 가기 전에 오늘 가시는 분들에게 미리 이걸 주고 집에서 이 권리분석을 정확하게 해보라 그러고 권리분석을 위한 서류를 제가 다 띄어서 놨어요. 보면 다른 거 볼 거 없이 여기 있는 이 권리분석이 돼 있는 이거를 정확하게 다 보시고 현장에 가, 가기 전에 내가 현장을 갔을 때는 이 물건에 무엇을 보겠다 이것을 판단하고, 현장을 가서 봤을 때는 아, 이거는 입찰에 들어가도 돈이 되겠구나 안 되겠구나가 스스로 판단 어느 정도 판단할 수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다시 집에 들어와서 입찰에 들어가라고 마음을 먹었을 때 혹시 권리 분석에서 내가 실수한 것이 없는가 다시 검토를 해보고 그 다음에 입찰에 들어가야 된다 하는 것 때문에 제가 이거를 이번에 만드는 겁니다. 보면은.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보면은 뭐냐면 음, 먼저 달에 먼저 달에 추천 물건 한 것이 있죠. 이 추천 물건이 보게끔 되면은 그 오월 십팔 일 거까지인가가 추천 물건이 됐는데 오늘이 며칠이죠?
오월 구일이죠. 그러니까 보면 매월 두 번째 토요일 날인데 첫 번째가 일 일이고 이 일이고 이제 구 일이다 보니까 한 주가 닷새를 잘라졌기 때문에 한 열흘이나 밖에 안 되기 때문에 내가 먼저 번에 그 추천 물건을 십팔 일 것까지 골랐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먼저 번에 추천 물건 고른 거는 오늘 그 오늘이 그러니까 구 일이다 보니까 구 일 전에 끝까지 낙찰된 것만 오늘 가지고 설명을 하도록 하고, 제가 그 십일 일서부터는 먼저 달에 물건을 이번 달에 같이 넣거든요. 다시 옮겨서 넣었으니까 그 먼저 번에 제가 추천한 물건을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우선 먼저 달에 추천 물건 한 거 복귀 강의부터 먼저 잠깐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일 페이지 보시면은 음, 이천십구 타경. 여기 보면, 어, 경상북도 포항시 북구 흥해읍 북, 북송리 했는데 제가 가서 봤더니 동네도 깨끗하고 물건도 비교적 상당히 좋은 편이더라고요. 근데 여기 보면은 이분의 일 지분이 경매로 나왔거든요. 근데 이분의 일 지분 경매가 그 중간에 보면은 다른 사람이 같이 상속을 받았는데 상속받은 것을 한 사람이 다 넘겨받았어요. 넘겨받았고 넘겨받지 못한 물건이 어떤 거나 하면은 오 페이지에 보시면은 김광수 지분이죠. 김광수 지분. 그러니까 다른 사람은 물건을 다 상속을 받은 걸 넘겨받았는데 이 지금 현재 김이라는 사람이 김광수하고 형제 남매인 것 같기는 한데 별로 사이는 안 좋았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빚이 천구백만 원밖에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보면 이것이 경매가 진행돼서 지금 보면은 이천사백까지 떨어졌는데 감정가 오천만 원이었었는데 사천만 원을 써서 보면 상당히 높은 가격을 쓴 거거든요. 상당히 높은 가격을 썼는데도 불구하고 공유자 우선 매수가 들어온 겁니다. 이 뭐 공유자 우선 매수가 들어왔어요. 근데 사실 이거 보면은 제 인터넷으로 강의를 듣는 대구에 사시는 분이 입찰에 들어갔는데 그 공유자 우선 매수 들어와 가지고, 근데 지분 경매는 낙찰을 받으면 아주 유리하고 협상도 될 수 있고 좋은 건이 많지만은 제일 나쁜 것이 공유자 우선 매수가 들어올 때는 어쩔 수 없이 뺏길 수밖에 없다는 것이 좀 약점이기도 합니다. 그 다음 거 보시겠습니다. 칠 페이지 보시게끔 되면은 이것이 부산광역시 이천십팔 타경입니다. 여기 보시면 감정가 일억 육천팔백짜리가 일억 천삼백오십만 원에 낙찰받았지 않습니까? 보면 이게 청구가 보면 이억 칠천오백이죠. 이억 칠천오백인데 여기가 우리가 보게끔 되면 구 페이지에 보시면은 김태경이가 십분의 칠이고 김태희가 십분의 삼이죠. 근데 김태경 지분이죠. 그러니까 십분의 칠을 낙찰을 받은 거죠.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그렇죠. 그럼 여기에 있는 사람들을 내보내고 내가 십분의 칠을 가진 사람이 세입자를 집어넣을 수가 있죠. 그렇죠. 그렇게 해서 내가 집어넣고 다 팔아서 나눠 갖자고 해서 전부 다를 제 걸로 만들어서 제삼자한테 파는 겁니다. 이해가 가셨습니까? 이공십구 타경 팔팔구공입니다. 팔팔구공. 경기도 파주시 원룸면 영태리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이건 제가 먼저 번에도 설명했듯이 어떤 사람이 다세대를 짓기 위해서 착공을 했었다 그랬죠. 그러니까 나는 허가를 이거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허가를 받을 수 없기 때문에 이 허가증을 제가 넘겨받아야 되는데 여기가 보면 바닥 공구리가 포함되어 있으면은 허가증을 넘겨받는 건데 제외이기 때문에 허가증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이럴 때는 제가 먼저 말씀드렸죠. 여기 그 파주시청에 가면은 건축허가가 누구한테 났는지 난 사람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 사람을 상대로 네가 내 땅을 이렇게 바닥 공구리를 쳐놓고 사용하고 있으니까 지료를 달라고 해서 압력을 줘가지고 어떻게든지 협상을 해서 허가권을 나한테 어떻게 한다? 넘겨오는 겁니다. 넘겨오는 건데 제가 말씀드렸듯이 주변에 다세대를 있는데 다세대를 마저 또 지어야 될 거 아닙니까? 지어야 될 때 그 분양 가격이 주변 시세보다 조금 싸야지 분양이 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가격을 이렇게 높였으면 안 된다 했는데 제가 보면은 사십구 퍼센트까지 떨어져 갖고 지금 얼마에 낙찰 받았죠?
이억 육천오백.
육십 퍼센트에 받았죠? 제가 보기에 이거는 적정한 가격으로 누군지 몰라도 잘 받은 겁니다. 이 정도면은 마진이 생길 수가 있을 거라고 보는 가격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가격을 너무 질러서 받아도 안 되고 또 너무 낮게도 안 되는데 딱 맞게끔 제가 보기에는 한 것으로 그렇게 판단합니다. 뭐.
전라북도 익산시 마동 아파트 오 층 오백십오거든요. 이게 삼분의 일 지분이죠. 삼분의 일 지분인데 감정가가 천오백이라고 하면 실질적으로 한 사천오백 정도밖에 안 간다 이런 뜻이고, 보면은 오 층 중에서도 맨 끝에 오른쪽이죠.
네.
꼭대기층의 외벽의 꼭대기층은 일반 가격보다 조금 싸겠죠. 거래할 때. 제가 보기에는 이거는 뭐 보면은 천이백 정도인데 강제 경매로 나왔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그 이천백만 원이다 보니까 여기 보면 천오백이니까 한 천칠백, 팔백 정도의 합의를 보고 넘겨주면 어떨까 이런 생각으로 추천했던 겁니다. 보면.
천이백에 낙찰됐더라고요. 천이백에 낙찰됐어요.
예?
보니까 천이백에 낙찰됐어요.
천이백에 낙찰됐는데 그 정도면은 뭐 조금 비싸지도 않고 뭐 그렇지 않을까. 그러니까 동네 사람이 볼 수, 그런 게 그 정도면 볼 수 있는 가격입니다. 평택시 독곡동. 평택시 독곡동이면 상당히 그 좋은 동네예요. 예, 동, 좋은 데인데 토지 건물 지분 매각으로 나왔죠. 그렇죠? 토지 건물 지분 매각으로 나왔는데 여기 보면 이것이 아마 지분권자가 네 명이죠. 이십이 페이지 보세요. 네 명이죠. 사분의 일이죠. 사분의 일인데 채무자 본인이 여기 살고 있죠. 그러니까 이 채무자이가 지금 보면은 돈이 한 사천구백만 원이 없어가지고 본인이 살고 있는 집이 지금 경매로 나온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제가 보기에는 경제적 능력이 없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합의가 되지 않고, 합의가 되지 않기 때문에 제가 세 번 떨어질 때까지 기다렸다 삼 차에서 들어가라고 한 건데, 지금 보면 천만 원까지 떨어졌는데 누가 천육백까지 썼죠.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많이 쓸 물건은 아니지 않느냐. 먼저 가격을 넘겼거든요. 그럴 것은 아니지 않느냐. 왜냐하면은 이 <clears throat> 여기에 당사자가 다른 사람 지분이 났다 하면 살고 있는 사람이 협상을 할 텐데, 자기 사분의 일 지분을 갖고 있는 당사자가 살고 있는데 그 사람이 돈이 없어서 경매로 나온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살고 있지 않은 사람, 다른 형제들이 이거를 협상을 할 리가 없고 우선 매수를 할 리도 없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면 결국은 다 내 걸로 만들어서 제삼자한테 팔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봤을 때 그렇게 먼저 가격을 넘겼다는 것은 그렇게 썩 그 잘 받은 것은 아니라고 판단합니다. 물론 뭐 생각이 다 다를 수는 있겠지만 제가 판단하기에는 뭐 먼저 가격을 넘긴 것은 이거는 아니지 않냐 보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됐기 때문에 제가 이 차 하지 않고 본인 물건이기 때문에 삼 차까지 떨어뜨린 거거든요. 왜냐하면 삼 차 가격에 사갖고 다 팔아서 나눠 갖자고 했을 때 이 차 가격에 팔리는 거니까. 근데 이 차 가격을 넘겨갖고 했다는 얘기는 다 팔아서 나눠 갖자고 하더라도 마진이 없을 수가 있다는 얘기죠.
오래 걸리겠네.
이십삼 페이지 보시겠습니다. 이 경기도 수원시 팔달구 지동. 이게 왜 안 들어가셨어요, 회장님?
네?
이거 왜 안 들어가셨어요? 이거? 별로예요?
<laughs> 들어가려고 그랬는데
썩, 썩 언덕배기에 있는데 그래서 그냥 아유 그래서 포기해버렸어.
예. 아, 잘, 잘하셨는데, 이거 저기 뭐 우리 그, 아니,
이것도 백 퍼센트 넘었네요.
백 퍼센트 넘게 낙찰됐어요.
어, 부산에 계신 분이 이거를 낙찰 받았더라고, 올라와 갖고.
부산이요?
예, 부산에서 수강하시는 분이. 근데 백 퍼센트를 넘겨받았죠?
예.
그 뭐더니 백 퍼센트 넘겨받았다 그러더라고. 여기 보게끔 되면 청구가 얼마죠? 사백삼십만 원이죠.
사백삼십만 원.
그러니까 이, 저는 이거를 한 육십, 칠십 퍼센트는 취하될 걸로 보고 있는 있어요. 취하될 거로. 사백삼십만 원 때문에 이 건물이 나가지는 않을 것 같다 이제 싶은 생각에 했는데, 만약에 취하되지 않는다고 했을 때는 조금 높게 받은 거예요.
네.
넘게 받은 거예요.
네, 이 치아, 치아 안 되면 그건
조금 높게 받은 건데, 그러니까 이, 그러니까 저는 이것이 취하될 걸로 보고 했는데 취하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겠죠, 보면. 만약에 취하되지 않는다고 하면은 이거는, 음, 지금 그 칠분의 이가 경매로 나왔지 않습니까? 칠분의 이가 나왔기 때문에 결국엔 다 팔아서 나눠 갖자 해서 다시 내가 낙찰 받아와는 방법을 써야 되는데, 그렇게 됐을 때가 한다고 해도 나도 취하 안 된다고 했을 때는 조금 마진이 그렇게 많지 않다는 겁니다.
예.
그럴 수 있다 이런 얘기예요. 이십팔 페이지 보시겠습니다. 이거 저기 우리 그 회장님이 가서 보니까 집이 나쁘다고 한 거. <laughs> 여기, 여기 아, 아셔야 될 것은 뭐면, 여기 보면은 토지만 매각이죠.
예.
토지만 매각이죠.
어, 이게 물건이 좋으면은 이게 신건으로 나가는 것이지 이것이 이렇게 가격이 떨어지지 않아요.
너무 많이 나요. 반값.
예, 제가 이렇게 가서 봤는데 그 집이 별로 좋지 않다고 말씀드렸는데 집이 좋지 않은 것은 제가 얘기하는 것은 뭐가 집이 안 좋은 거냐면은 난방하고 샤워 시설이 현대적으로 갖춰져 있지 않아서 거주하기가 힘들 때는 집이 안 좋다고 그래요.
음.
근데 문짝이 떨어지고 창문이 깨진 거는 고치면 되기 때문에 그건 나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집이 좋으냐 나쁘냐는 뭘 갖고 전 따지냐면은 샤워 시설을 현대처럼 언제든지 고치면 할 수 있느냐, 난방이 현재 시스템으로 될 수 있느냐, 연탄을 떼는 것이냐, 아니면 불을 떼냐. 그러니까 연탄을 떼고 불을 떼야 되고 화장실 가는 게 옛날 화장실로 가야 된다고 할 때 집이 나쁜 걸로 봐요. 근데 그렇지 않은 것은 집이 나쁜 것으로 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서로 생각하는 것이 다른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보면 건물 매각 제외고 땅이 일억 육천오백인데 땅이 얼마까지 떨어졌죠?
그렇죠.
팔천까지 떨어졌죠. 여기 땅값이 얼마 갑니까?
반값이.
땅값이 얼마 가죠? 제가 보기엔 백이십에서 백오십만 원 갑니다. 그러면 땅값도 가격이 떨어졌고 그렇게 나쁘지 않은 건물도 내가 보기엔 덤으로 온다 이런 얘기거든요. 얘기는 간단해. 이거 보면 팔천짜리를 지금 낙찰을 얼마 받았죠? 팔천이백에 낙찰을 받았죠?
팔천이백.
이거 갖고 공인중개사한테다가 땅을 빼놓고 일억 육천오백인데 공인중개사한테다가 건물까지 포함해서 일억 오천 주고 팔아달라면 누구든지 다 팔아줍니다. 제가 보기엔 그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가서 생각하는 게 현장 답사 가서 생각해 놓으면은 건물이 좋다 나쁘다가 아니라 내가 이걸 땅을 사고 건물까지 막 만들어 가지고 공인중개사한테다가 야 땅하고 건물하고 다 합쳐서 내가 저기 막 땅을 팔천오백 주고 샀고 건물을 어떡한다? 오백 주고 해서 했으니까 구천이니까 야 나 일억 삼천만 원만 만들어 놓고 나머지 돈 간져. 그러면 어떡한다? 구천에서 일억 삼천, 사천 남, 남는 거고 나머지 공인중개사 가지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해서 물건이 좋고 나쁜 걸 따져야지 그렇지 않고 자체를 놓고 야 저거 나쁘다 좋다 이렇게 따지면은 특수경매를 하는 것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일반 물건 사야 되는 거죠. 이해가 가셨습니까?
네.
예.
이거 잘 받았네.
이해가 가셨어요?
그 문을 열어보니까요. 세멘트 그런 거, 그 수도를 아주 지저분하게 옛날에.
아니 마당을 이렇게 지저분하게 해놨는데 집이 아니야.
아니 재개발 그 근처가 재개발 지역인데.
얼마나 지저분해놨겠어.
아니, 그렇지는 않고 옛날 동네인데 이 앞에가 이게 저기 뭐야 그 하천이 있고 이렇게 하천 위에 이제 제방도로가 있는데 여기 이 집 앞에까지는 포장이 돼 있어. 근데 거기 앞에 이 현황도로가 이렇게 돼 있는데 거기 비포장도로가 있는데 그쪽으로는 집이 없다 보니까 이게 맨 끝에 집이다 보니까 그 도로 비포장된 도로에다가 이 저렇게 쓰레기 비슷한 고분을 잔뜩 쌓아놔가지고 다닐 수도 없게끔 만들어 놨다 이런 얘기죠. 근데 제가 보기에는 낙찰받아서 싹 치우고 정리해 놓고 만들어 놓으면은 이거 저기 뭐야 땅하고 건물 다 합쳐서 한 일억 오천에 팔아달라고 내놓으면은 제가 보기에는 금방 팔릴 거로 나는 봤어요. 그러니까 물론 제 얘기가 다 맞는 건 아니에요. 제가 생각해도 틀린 게 있거든요.
그렇죠.
내 생각이 그렇다 이런 얘기예요. 근데 내 생각하고 다르면 입찰에 안 들어가는 게 맞는 거예요, 보면은.
<laughs> 공인중개사 제가 알아봤는데 팔기 힘들다고 그런 얘기를 제가 많이 들어가지고
가지도 않았어요.
아니에요. 아니, 다시, 다시 말하면 저, 저도 한 칠 년 전, 팔 년 전, 구 년 전에는 제가 골라놓고 공인중개사 엄청나게 물어보고 뭐하고 뭐 했었는데 결론적으로 봐서는 공인중개사 말도 오십 퍼센트 정도만 참고를 하는 것이고 오랫동안 다니다 보면은 내 스스로가 아 이거는 얼마에 어떻게 되겠다 하는 것이 있거든요.
임장을 오십 퍼센트만 참고해야 내가 판단했어.
그리고 같은 물건을 가지고도 공인자, 공인중개사끼리도 판단하는 게 서로 다를 수 있어요, 보면.
오십 퍼센트예요.
아니, 아니, 이거, 이거, 이거 지금 우리 수강생이, 우리 수강생이 들어갔거든요.
두 명, 두 명,
분명히요?
들어갔는데, 들어갔는데, 가, 가서 보니까 입찰 보증금을 수표로 한 장으로 끊어가지고 간 거야.
네, 네,
그러면 최저 가격이 얼마나면 이게 보면 팔천구백칠십일만 팔백 원이잖아.
네.
그런데 팔백구십칠만 천 원으로 끊어가지고 간 거야. 그리고 그 저기 이십 원인가 얼마가 모자라 가지고 일 등으로 됐는데 저기 저 돈을 이십 원인가 얼마가 모자란 걸로 해갖고 뺏긴 거야. 다른 사람한테 뺏긴 거야.
끝 처리를 잘못했구나.
응, 그, 그러게. 그러니까 항상 아셔야 될 게 뭐냐면 우리가 최저 가격에서 한
이 등한테 넘어갔구나.
다만 넉넉했어.
오만 원에서 십만 원 더 가지고 집어넣으면은 낙찰되면 돌려줘요.
너무
돌려주니까. 응.
거슬러 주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너무 아슬아슬하게 그렇게 하지 않는 것이 맞다고 보는 겁니다.
어, 그런 사람이 있었어.
그렇게 해서 우리 수강생이 놓쳐서 이게 보면은, 보면은 그 뭐 두 명인가로 이렇게 돼 있는데 실제로 우리 수강생이 놓친 거예요.
떨어졌어. 한 사람
입찰 들어갔다가 무효 처리됐어요.
거의 그냥 그래 받았습니다. 거의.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게 맞는 거예요, 지금 보면. 그렇게 해서, 그렇게 해서 이게 들어가서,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내가 가서 봤을 때, 아, 이건 얼마에 낙찰 받으면은 마진이 생기겠구나 하고 결정을 하고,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집이 나쁘다 그래서 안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아, 이건 얼마 이상 받으면 안 되겠구나. 그러니까 내가 얼마 정도의 가격을 쓰고 낙찰 받으면 한 이, 삼천만 원 남겠구나 했을 가격에 입찰 들어가는 거죠, 보면. 이천십구 타경 육팔오육, 육팔오육. 고양시 일산 서구 월산동. 이게 상당히 제가 보기에는 그 땅이 좋은 땅이에요, 보면. 이 지금 이거 보면 이 땅이 매년 삼십사 점 칠구 평이죠. 그럼 삼십오 평 잡으면 평당 이게 얼마 간다 그러죠, 땅이?
이걸 그거 평당 저한테 그러는데
천만 원 좀.
천만 원 그러면 삼억 오천이죠.
천만 원에 팔은 거예요.
응.
근데 지금 얼마죠?
삼억 이천.
이억 이천사백이잖아요, 지금.
삼억. 아니, 낙찰이 지금 삼억 이천.
그래서 삼억을 받았는데, 글쎄 제가 보기에는 이럴 수는 있어요, 보면은.
굉장히 높게 받았어요.
이것이 보면은 일 등이 삼억 이천백이고 이 등이 삼억 이천백십일만 원이고 일 등이 삼억 이천백팔십팔만 원이죠. 일 등하고 이 등이, 일 등이 제가 보기에는 이 기쁨조를 세웠다고 볼 수가 있어요.
예.
보게끔 되면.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컨설팅을 하면서 높게 받아야지 낙찰을 받다 보니까 이 등을 이런 식으로 바지를 세운 수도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보면.
뭐 컨설팅에서 작업한 거.
제가 보기에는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처럼 보니까 지금 우리 사장님처럼 조금 높게 받은 거는 맞는 얘기예요.
높게 받았어요, 이거.
높게 받은 거는 맞는 얘기인데, 다시 말하면 우리는 안 들어가지는 말고 들어갔어야 되는데, 아니, 다시 말하면 들어갔어야 되는데 다른 사람이 높게 써서 떨어졌을 때는 괜찮은데,
우리는 들어가자고 하는데 뒤 반대하더라고요.
안 들어갔어요?
이것이 물건이, 물건이 나쁘다고 안 들어갔으면 조금 나하고는 판단이 좀 다른 거지.
삼억 이천에 들어가 못 들어갔지. 어차피.
저희는 이거 어차피
무슨 삼억 이천을,
너무 많이 써서.
너무 많이
삼억 이천을 써. 내가 보기엔 이거 맘 보면 이억 오천 원이면 이억 육천이야.
잘 써야 이억 오천이지. 예, 잘 써야 이억
네,
딱
오천.
이억 오천 쓰려고
그거야. 그 가격에 써서 한 사, 오천 먹는 거야.
되면 되고, 예, 되면 되고 말면 말고.
그래, 그렇게 가는 겁니다. 이거.
그렇게 써야 되는 거고 우리는 해도 안 돼.
맞는 거예요, 보면. 그렇게 가는 게 맞는 거예요. 근데 내가 보기에는 삼억 이천이라고 하면은 좀, 음, 많이 쓴 거죠, 보면은.
안 하길 잘했지 뭐. 기운 안 빼고 안 해.
아닌데
땅이 좋은 땅이에요. 여기 이거는 이제 보면 창원에 있는 건데, 우리 그 창원에는 수강생이 없어서 그런지 이 물건도 상당히 좋은 물건이거든요.
유찰돼.
건물하고 땅하고 주인이 달라요. 그러니까 그 법정지상권이 없는데 보면 제가 보기에는 위치도 괜찮거든요. 이만하면 그 아주 그 삼각거리에서 주차장도 있는 그 삼각거리에서 한 블록 뒤에 있는 것인데 한 번 떨어져도 들어가겠다 되겠다 싶었는데 유찰됐거든요. 이번에는 제가 보기에는 누구든지 들어갈 사람이 있지 않겠는가 이렇게 보는 겁니다.
저랬구나.
그 나머지 이제 오십칠 페이지부터는 오월 십일일 거잖아요. 오월 십일일 거다 보니까 제가, 음, 다음번 때, 다음번 강의 때 이제 이거는 설명해드리고 십 분만 쉬었다가 저기 뭐야 이번 이거 강의를 하게끔 되는데, 이번에 이 저기 강의는 저 항공사진 보지 마시고 교재만 보고 제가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보면 이 교재에다가 권리분석에 필요한 걸 전부 다 집어넣다 보니까 책이 이렇게 두꺼워져 갖고 책이 몇 페이지인 거 보세요. 몇 페이지죠? 백칠십육 페이지죠.
칠십육 페이지.
그러니까 제가 추천물건 골라갖고 백칠십육 페이지가 처음이에요. 그러니까 이 호치케스 R이 저기 안 돼가지고 다시 사갖고 와갖고 그린 걸로 바꿔갖고 이렇게 찍은 거라니까, 이거. 근데 이게 왜 제가 이렇게 했냐면은 다른 거 보지 않고 이 자체로 권리분석을 다 끝낼 수 있는 자료를 좀 이 한 권에서 다 넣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서부터는 이게 제가 화면을 보지 않고 십 분 쉬었다가 이 책에 있는 거 페이지만 보면서 물건을 설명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